서울시 에어비앤비 숙소 삼만 육천육백구십 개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평점을 분석한 결과 마포구, 중구, 종로구, 강남구 일대 등 관광지에 인접한 밀집지역 숙소들의 평점이 다른 비밀집 지역에 비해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. 세부 평점별로는 비밀집 지역의 전반적 평가, 소통, 정확도, 청결도, 체크인 가격 대비 만족도 점수가 밀집 지역보다 높았으며 반면 밀집 지역은 위치 항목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밀집 지역은 외국인 방문 비율이 높았고 비밀집 지역은 내국인 방문 비율이 높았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내국인과 외국인 게스트의 평가 점수를 분석한 결과 외국인의 평균 점수가 더 높았지만 밀집 지역의 평균 점수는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. 이는 밀집 지역의 서비스 품질이 비밀집 지역보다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야놀자리서치 홈페이지의 인사이트 십육 호 고객 후기로 본 서울 에어비앤비 품질과 만족도 분석을 확인하세요.